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 할인 5위입니다. 청정원 오리엔탈 샐러드 드레싱으로 신선한 샐러드를 더욱 맛있게 넉넉한 2kg 용량으로 풍성하게 즐기세요. 깊고 풍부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드레싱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샐러드를 더욱 맛있게 비비드키친 저당 오리엔탈 드레싱으로 건강하고 산뜻한 식단을 즐겨보세요. 맛과 건강을 모두 잡는 특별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백설 하프칼로리 오리엔탈 드레싱 2개. 칼로리는 줄이고 오리엔탈 소스의 풍미는 그대로. 지금 50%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샐러드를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기회. 2위입니다. 폰타나 오리엔탈 드레싱 2개. 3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샐러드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6,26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상큼함을 더하는 곰곰 오리엔탈 소스 2kg 2개. 신선한 샐러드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해요. 맛있는 오리엔탈 드레싱을 합리적인 가격만 2,950원에 만나보세요.